안녕하세요. 주식민식티비입니다. 구월 십일일 토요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회원님 원 회원님께서 태양금속을 들어가시고 이틀 만에 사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셨대요. 이거 이제 카카오톡 연락이 왔는데, 아, 저 이런 문자 항상 환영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거는 제 멤버십 추천주도 아니고 공개 분석 종목이었는데, 어, 공개 분석 종목으로도 수익 내시고, 저번에도 아이엘사이언스 수익 내셨다고 연락이 왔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이렇게 수익 나신 연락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근데 카카오톡은 제가 멤버십 회원님들한테밖에 아이디를 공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 회원님들은 공개 오픈 채팅 있거든요. 카카오톡 제 오픈 프로필인데 여기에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스크린샷 받으면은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행복이 성장 채널님께서 데드기법 강의 요청을 하셨어요. 근데 데드기법은 제가 이전에 찍어놓은 강의 영상이 있어서 오늘은 여기 클립으로 짧게 가지고 와봤고요. 그리고 농사매매 계좌는 보합권이고 이제 슈팅 나온 패턴 공부는 여기 세 종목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심 종목 타점 정리는 이렇게 세 종목 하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데드기법 클립을 가지고 와볼 텐데요. 풀 영상은 오른쪽 상단에 느낌표를 눌러보시면은 거기 풀 영상 있고요. 제가 짧은 클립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클립으로 가시죠. 다음으로 데드기법입니다. 데드기법은 이제 대시세가 나야 돼요. 대시세가 나오고 장기 이동 평균선이 확장된 정배열 상태에서 닿는 첫 번째로 데드 크로스하는 자리가 이제 데드기법 자리입니다. 그 장기 이동 평균선 백십일 선, 이백이십사 선, 사백사십팔 일선을 사용하고요. 이거는 그 가장 최근에 신풍제약도 요 이제 데드기법 자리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장기 이평들을 진하게 해서 보시면 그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 여기 삼십삼 일선 반등 나오는 거 좀 보이시죠? 요런 게 이제 데드 다이빙 기법 자리고, 이 데드 기법은 이렇게 시작되는 일 파가 나오고 이제 이 파, 삼 파가 진행된 이 대시세 상태에서 이 장기 이평들이 이제 확장이 돼야 됩니다. 장기 이평들이 확장이 되고 이제 첫 번째로 데드 크로스하는 여기 첫 번째 장기 이평 자리 백십일 선 반등을 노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백이십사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짧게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자, 이제 슈팅 나온 패턴 공부를 해봐야겠죠? 먼저 KD부터 가보겠습니다.
먼저 KD라는 종목입니다. 여기서 분석이 나갔죠. 분석이 나가고 슈팅이 많이 나왔는데 계속 지지가 잘 나오고 있어요. 이번에는 장기 평선에서 지지가 나왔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장기간 정지를 당했었어요. 정지를 당하고 풀린 다음에 지금 어, 추세가 나쁘지 않거든요. 요 추세 보시면은 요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장기 평선에서 지지도 잘 나오고 오늘 또 양봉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건 저항 라인도 이번에 돌파해가지고 어디까지 한번 갈지 지켜보고요. 요즘에 제가 KD 패턴, KD 패턴 하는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은데 요거 한번 더 지켜보고 다른 종목들도 나올 때 제가 분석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방림입니다. 방림은 좀 특이해요. 요게 보시면 앞전에 다 매집봉이 뜨거든요. 장대 양봉이 아닌 매집봉으로 끌어올립니다. 장대 양봉이 아니라 이제 매집봉으로 끌어올리고 요게 거래량 없이 빠졌어요. 거래량 없이 빠지고 이번에 사백사십팔 일선 장기평선에서 크게 반등이 나온 걸 보실 수 있는데 요런 패턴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매집봉으로 끌어올리고 거래량 없이 빠졌을 때 장기 평선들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요 정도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덕신하우징입니다. 덕신하우징 요 앞에서는 이제 공개 분석주로 분석이 나가고요. 여기 오월, 오월 이십칠일 날 여기서는 제가 멤버십 추천주로 분석이 나갔습니다. 멤버십 추천주 나가고 슈팅이 크게 나왔죠. 바로 요렇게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바로 슈팅이 크게 나온 걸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슈팅을 주고 이것도 거래량 없이 빠졌죠. 거래량 없이 빠지고 여기 백십이 일선, 백십이 일선에서 반등이 나왔다고 보시는데 이게 전고 저항 라인이에요. 여기 이제 일단 이쪽 저항이 있었고요. 여기 저항이 있었는데 이게 두 번의 저항이 있었어요. 여기 일단은 이 첫 번째 저항은 뚫렸죠. 거래량이 없었을 때 뚫렸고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저항 라인이 백십이 일선 부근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백십이 일선 부근 저항 지지 라인에서 반등이 크게 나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 덕신하우징. 이제 마지막으로 관심 종목 타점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먼저 제이엔케이 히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이엔케이히터예요. 제이엔케이히터 보시면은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들어 올리고 지금 눌림목 자리죠. 근데 요거 크게 보면은 되게 괜찮아요. 보시면은 지금 일 번 자리가 나왔죠. 여기 일 번 자리가 나오고 이 번 자리, 이 번 자리고 여기 한번 페이크를 줍니다. 여기 페이크를 주고 다시 한번 뚫어 올리고 눌림목 자리죠. 여기서 끌어올렸을 때 거래량보다 이번에 끌어올릴 때 거래량이 더 커요. 그러면 전 이제 여기서 이제 삼 번 자리의 시작이라고 보는 거죠. 여기 앞에서도 삼 번 자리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볼 수도 있지만 여기 거래량보다 여기가 더 크니까 여기가 이제 찐 진짜 시작이라고 보시고요. 여기서 이제 눌림목을 줬습니다. 눌림목을 줬어요. 그래서 지금 딱 눌림목 여기 장기평선들 부근이죠. 근데 요거는 어, 아, 앞전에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졌지만 아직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고요. 뭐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는 이렇게 잡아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잡아볼 수도 있는데 지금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충분히 괜찮은 눌림목 자리로 보이시죠? 여기 진짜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눌림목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 넉넉하게 편하게 이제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제이엔케이히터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를 이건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일단 장기 평선들도 좀 뚫어 내렸었거든요. 뚫어 내렸다가 이번에 다시 끌어올려 가지고 요거는 일단 첫 번째 지지 라인이 전 여기로 보여져요. 여기 육천삼백 원 부근이 첫 번째 지지 라인으로 보여지거든요. 여기 저점과 여기에 시가, 근데 여기서도 만나죠. 여기 올라갈 때 저항 라인도 만나니까 일단은 여기를 먼저 지지 라인으로 보시고 한번 대응 한번 해보시고요. 이건 뭐 빠져도 가겠죠. 이거는 크게 이렇게 거래량으로 들어 올리고 눌림목 자리이기 때문에 빠져도 갈 것 같은 종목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그 다음 지지 라인 한번 볼까요? 그 다음 지지 라인을 일단 여기 앞전에 여기에서 그었을 때 어디서 만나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 중간 부근에서 만나고요. 그 여기도 많이 만났죠. 그러면은 요까지 열어두고 한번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뚫어 올리기 전에 지지가 나온 부근이고, 요렇게 진짜 이건 좀 크게 열어두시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일 차적으로 육천삼백 원 부근 타점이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요까지 좀 넉넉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잡으면 여기까지 마이너스 십 퍼센트고 한 조금 더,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잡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육천팔백 원 부근? 아, 이거 오늘 저가가 육천팔백 원 부근에서 이제 한번 그때부터 이제 살살 모아 가시고 요렇게 한번 첫 번째로 이제 손절을 잡으시려면 요까지 이제 육천삼백 원 손절 잡고 일 차 대응하셔도 되고, 이건 진짜 넉넉하게 요렇게 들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삼 번자리 눌림목 자리라고 저는 보여져서 요거 요렇게 한번 분석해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지지라인 육천삼백 원, 그 다음 지지라인 오천삼백 원 보시고 요거 좀 넉넉하게 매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큐로컴입니다. 큐로컴은 지금 여기서 상한가봉이 나왔습니다. 계속 하락하고 있다가 상한가봉으로 뚫어 올리고 다시 한번 눌림목 자리예요. 눌림목 자리고 요건 손절 자리가 좀 짧아요. 여기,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잡으셨을 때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근데 이제 백십일 선까지 내려 잡으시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데 이건 요까지 아니고 그냥 거의 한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팔 퍼센트 정도 잡고 대응하시면은 좀 앞전에 상한가봉도 있고 기준봉도 몇 개 있고 해서 이건 좀 상승할 반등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분석해 드리고 손절 라인은 한 마이너스 팔 퍼센트가 좀 적당해 보입니다. 요 정도 조금 내려잡아도 돼요.
이렇게 잡으면 마이너스 구 퍼센트인데 이 정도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좀 크게 보셨을 때 좀 저점 라인이라서 이건 꼭 손절 한번 잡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만약에 이탈하면은 좀 많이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절 한번 잡고 대응 한번 해보시면은 저항 라인은 일단은 여기 오 퍼센트까지는 저항이 걸려 있고요. 그 다음이 그 다음이 한 요 정도, 요 정도 한 이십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까지는 반등 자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절 마이너스 팔 퍼센트, 반등 플러스 이십 퍼센트 요렇게 해가지고 분석 한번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모 화학입니다. 코스모 화학은 보시면은 이거는 좀 크게 보셨을 때 완전 이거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까이서 최근에 강한 종목이 강하게 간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오늘 분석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거래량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터졌는데도 거래량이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 바닥권에서부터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죠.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럼 요렇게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바닥권에서 많이 터지고 들어 올렸어요. 들어 올리고 위에서 지금 거래량 좀 터졌죠. 여기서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싶은 거는 거래량 터지고 터지고 터진 봉이 요거, 요거 세 개예요. 요렇게 하나, 둘, 셋, 이 봉인데 요거 매집봉이죠. 요건 매집봉이고 일단 이건 기준봉으로 보셔도 돼요. 요건 기준봉으로 보시고요. 첫 번째 들어올린 거래량봉 요 기준봉으로 보시고 이렇게 두 번 눌러주거든요. 두 번 눌러주고 다시 한번 끌어올립니다. 다시 한번 끌어올렸을 때 이게 여기를 전 잡고 싶어요. 여기를 이제 지지라인으로 보고 싶은데 지금 여기 삼십삼 일선 올라오고 있죠. 삼십삼 일선 올라오고 있고 볼린저 밴드 하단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볼린저 밴드가 이제 이렇게 깔릴 거예요. 이렇게 깔리면은 고점에서 매집봉도 뜨고 기준봉도 몇 개 뜨고 이렇게 삼십삼 일선 올라오고 볼린저 밴드가 하단이 올라옵니다. 그럼 이렇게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지지받고 나오는 슈팅. 이전에 이런 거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 다시 보여드리면 형지, 형지 엘리트, 형지 엘리트 요 앞전에 요 부분이죠. 요 부분 형지 엘리트 지지받은 부분 여기고요. 오스템 임플란트, 여기 오스템 임플란트 여기 지지받은 이쪽 부분이고요. 그리고 몇 가지가 더 있었는데 실패했지만 반등 나와가지고 다시 올라간 종목이 있었어요. 인터파크. 인터파크는 제 멤버십 추천주였죠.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고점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 올라왔을 때 여기서 지지받고 슈팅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바닥권에서 다시 눌러주고 간 슈팅이에요. 요거는 이제 구름대 하단 반등이었죠. 구름대 하단 장기평선에서 반등 나온 걸 보실 수 있고, 요거는 바로 간다에 베팅을 했다가 실패하고 눌러주고 슈팅 나온 걸 보실 수 있는데, 다시 코스모 화학으로 가보시면 여기 코스모화학이 지금 이대로입니다. 아까 이거 볼린저 밴드 하단 올라오고 여기 위에서 지지받고 슈팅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요것도 여기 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까지 여기 구름대 하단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두 가지 방향으로 생각하셔가지고 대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코스모화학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끌어올리고 위쪽에서 지지 나오고 다시 올라간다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요거 두 가지 타점 한번 잡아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주말인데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